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배웠냐면 인수분해의 순서를 배웠습니다. 기억나니? 맞아? 이렇게 했지. 선생님이 인수분해의 순서, 닥치는 대로 푸는 게 아니라 어떤 순서를 가지고 풀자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지? 첫 번째가 뭐냐면 공통인수를 찾는 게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이었어. 맞습니까? 두 번째가 뭐였지? 공식 사용. 세 번째가 뭐였어? 식을 변형한 다음에 공식을 사용한다. 네 번째, 복 2차식의 인수분해가 있습니다. 복 2차식은 뭐였냐면 주어진 모든 식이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진 식이었지. 특히나 이거는 중요하단 말이야, 그지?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자 여러 개. 어떻게 했지? 차수가 낮은 한 문자로 정리하라. 내림차순 정리한다. 왜 차수가 낮은 문자를 선택해야 되느냐? 생각해 보십시오. 차수가 3차식인 녀석은 덩어리를 만들다 보면 최대 몇 개까지 나오냐면 4덩어리 나오지. 상수항 1차, 2차, 3차까지. 근데 만약에 차수가 1차식이었다 그러면 덩어리는 두 덩어리밖에 안 나오겠지? 인수분해하기가 훨씬 쉽단 말이야. 그런 것보다도 선생님들이 문제를 낼 때는 이런 어떤 그 해법들에 입각하여 문제를 내기 때문에, 그지? 이런 해법으로 풀리는 문제를 낸단 말이야. 좀 더 가볼까, 여러분? 뭐 붙이자면 여러 개가 있는데 꼭 필요한 것들만 해보겠습니다. 고차식의 인수분해입니다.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뒤에 가서 나머지 정리를 배워야지, 나머지 정리, 인수정리를 배워야지 완성할 수 있어요. 또 하나를 붙이자면 뭐 할 수 있습니까? 근의 공식을 사용할 수 있어. 알겠지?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 야, 이거 인수분해해보래. 이거 인수분해봐라. 그럼 뭐라고 하냐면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인수분해가 왜 안 되겠니? 되지? 어떻게? 근의 공식을 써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구한 다음에 x-알파, x-베타라고 인수분해하면 돼. 이게 바로 근의 공식을 사용한 인수분해야. 최후의 방법이겠지. 맞지? 인수분해 안 되는 게 아니야. 인수분해 됩니다. 자, 지금 질문이 나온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은 5번 문제야. 풀어보겠습니다. 어때? 질문한 문제가 이 문제 맞습니까? 맞지? 특징이 뭡니까? 제일 먼저 뭐야? 공통인수가 있는지 봐야 되는데 비슷하긴 하지만 공통인수는 안 보인다, 그지? 그럼 어떻게 할래? 보니까 문자가 A, B, C 3개나 있어요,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씩 접근해보는 거지. 첫 번째, 공통인수가 있냐? 두 번째, 바로 공식 사용할 수 있느냐? 세 번째, 식을 바꾸면 공식이 사용 가능할까? 네 번째, 복이차식인가? 이렇게 보다가 다섯 번째까지 온 겁니다. 문자가 여러 개인 걸로 보고 전개를 해보니까 a제곱 b, b제곱 c, c제곱 a 됐니? 어떻게 할까? 지금은 특별히 차수가 낮은 문자가 없구나. A도 2차식까지, B도 2차식까지, C도 2차식까지. 맞지? 그래서 누구로 정리할래? 네가 골라봐라. 응? 응? 아무거나 골라봐. A로 바꿔볼게. A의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다 보니까 A제곱. 그 다음은 1차식 찾겠지. 1차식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이왕이면 빼기를 앞으로 끄집어내주고 B제곱 빼기 C제곱이니까 풀게. B 빼기 C, B 더하기 C, A까지 쓸 수 있겠지? 얘는 BC로 묶어보니까 B 빼기 C. 선생님은 B 빼기 C를 앞으로 끄집어낼 생각으로 원래 B제곱 빼기 C제곱을 인수분해 해버린 겁니다. 맞지? B 빼기 C를 앞으로 끄집어낼게. 어떻게 정리한 겁니까? A의 내림차순으로 A의 2차식, 1차식 상성으로 전개한 거야. 맞지? BC를 앞으로 끄집어내니까 보십시오. A제곱 B 더하기 C에 A, B, C. 아이들이 이 식을 인수분해를 잘 못해. 이유가 뭐겠어? 숫자를 6을 주고 5를 줬다 그러면 여러분 인수분해 한단 말이야. 근데 아무래도 문자로 만들어진 식이다 보니까 잘 놓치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됩니까? A, A. 여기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맞지? 곱한 거, 더한 거. 그랬더니 식이 어떻게 정리가 됩니까? B 빼기 C, A 빼기 B, A 빼기 C. 이게 답이야. 물론 답은 어떻게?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서 얘를 A 빼기 B, 얘가 B 빼기 C, 얘가 A 빼기 C보다는 C 빼기 A가 좋지? 앞에다 마이너스 끄집어내준대. 정리만 이렇게 한 거야. 이걸 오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어? 뭐 했습니까? 한 문자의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그 다음 여기 문자식의 인수분해를 잘 할 수 있겠냐. 이 정도야. 됐지? 그 다음 수학 그 산하를 풀다 보면은 삼각형의 꼴을 묻는 문제가 가끔 나온단 말이야. 삼각형의 꼴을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꼴을 찾을 수 있는 삼각형은 몇 가지 없어요. 볼래? 꼴. 누가 있을까? 제일 먼저 정삼각형 있겠지, 그지? 정삼각형. 또 이등변. 또 뭐가 있습니까? 직각 삼각형 맞습니까? 이 두 가지를 합해서 직각 이등변이 나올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꼴을 부를 수 있는 건 이 정도밖에 없지 않니? 맞지? 뭐 둔각 얘가 그럴 수도 있지만 뭐 그건 잘 안 물어보니까. 이 꼴을 확인하는 방법도 두 가지예요. 한 번은 각도, 한 번은 길이, 변. 정삼각형은 각도 A도 각도 B도 모두 60도다. 이등변 삼각형은 각 A가 둘이 같다. 직각은 한 녀석이 90도다. R이 이제 90도라는 얘기입니다. 90도다. 길이로 풀면 어떻게 되니? 길이로 풀면 세 변이 모두 같아요. 내지는 두 변이 같아요. 직각은 한 변의 제곱이 다른 나머지 변의 제곱의 합과 같습니다. 여러분, 길이 부분에 선생님이 색깔을 넣었지? 삼각형의 꼴을 물어보면 길이로 푸는 문제가 일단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한 90% 다 길이를 이용해서 풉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투를 배우고 나면 그때는 각도를 이용해서 풀기도 해요. 따라서 문제가 삼각형의 꼴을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뭘 찾으려고 해야 돼? 이 중에 어떤 식이 숨어 있나 하고 찾는 겁니다. 실제로 문제 하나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한다. 삼각형의 꼴은 무엇입니까? 지금은 대놓고 길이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고민할 게 없지, 그지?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학하를 배우면 그때는 각도, 사인 세타나 코사인 세타를 줘서 삼각형의 꼴을 묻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각도의 식을 길이의 식으로 바꿔서 푸는 게 일반적이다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말이야, 이 꼴을 파악하는 문제는 한 30% 대신에 이 식을 정리해서, 즉 인수분해하겠지? 이게 한 70%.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문제를 보고 뭘 생각합니까? 꼴이니까 길이로 바꿔서 풀어야지. 길이의 성질을 찾아야 되겠다. 꼴을 얘기할 수 있는 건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밖에 없을 것 같다. 자, 인수분해로 갑니다. 문자가 여러 개입니까? 맞지? 물론 공통인수가 눈에 보이면 그것부터 봐야 되겠지. 근데 이게 안 보이는 것 같아. 좋아. 차수가 제일 낮은 게 누구야? A는 4차식, B도 4차식, C가 3차식. 좋아. C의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 복잡한 식 아닙니까? 계산력이 필요한 거야, 이때부터. 알겠지? 어디 C의 세제곱을 찾아볼까? C의 세제곱이 어디 보입니까? 여기 하나 보이고 여기도 하나 보이네. 맞지? 어떻게 보입니까? 정리합니다. A 빼기 B에 C의 세제곱. 지울게. 혼동되니까 얘 지워버리겠어. 그 다음에 얘 지워버릴게. 쓴 거지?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전개해서 쓴 겁니다. 그 다음에는 C의 3차식이 안 보여요. C의 2차식이 어디 보입니까? C의 2차식 여기 하나 보인다. 여기 C랑 C랑 곱해서 맞지? 마이너스 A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A제곱 그리고 C의 제곱. 또 어디 있어? 여기 있네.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빼기 B제곱이 되겠지? 마이너스 B제곱. 왜냐면 공통인수를 묶을 거라는 걸 대충 알고 있는 거야. 또 있나 봐라. C의 2차식이. 없네.
C의 1차식 보겠습니다. C의 1차식 어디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 B의 세제곱 있네. 또 여기 보니까 빼기 A 세제곱 있어요. 이 녀석도 마이너스로 묶어서 A 세제곱, B 세제곱, C라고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는 C가 없는 건가? 아니네. C 1차식이 하나 빠졌는데 여기 있다야. 얘랑 얘를 곱하니까 어때? AB제곱이 있다야. 따라서 좀 수정합시다. 더하기 AB제곱. 또 있나 볼래 여러분? AB제곱. 여기 이제 다 썼어요. 또 여기 있네. A제곱 B가 있지? A제곱 B. 즉 마이너스 A제곱 B 더하기 AB제곱 빼기 B세제곱 C. 다소 복잡하다, 그지? 마지막. 금방 눈에 띄네. 이거 방금 썼으니까 A 4제곱과 B 4제곱이 빼져 있네. 마지막 A 4제곱 B 4제곱. 식을 정리한 거야. 좀 보인다, 그지? 얘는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A 빼기 B, A 더하기 B. 얘는요, 보이니? A제곱으로 묶어보니까 A 빼기 B. 얘는 B제곱으로 묶어보니까 A 빼기 B. 맞지? 그랬더니 A 빼기 B에 A제곱, B제곱. 얘는 어때? 얘는 A 빼기 B, A 더하기 B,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누가 공통으로 들어있습니까? A 빼기 B, A 빼기 B, A 빼기 B, 여기도 A 빼기 B. 묶어내보자. A 빼기 B로 묶어내고요. 맞니? 여기는요? 여기는요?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되고 나서 너 잘 안 된단 말이야. 그런데 뭐가 좀 보이는 게 있어? 이 녀석은 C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고, 맞지? 얘는요? 얘도 마찬가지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묶을 수 있다. 두 개씩. 이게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는 한 방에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자꾸 강박관념이 있단 말이지. 한 방에 이 녀석을 인수분해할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어때? 이 식을 정리하니까 C의 제곱에 C, AB. 얘는 뭐야? 빼기 A제곱, B제곱으로 묶었더니 C, A 빼기 B.
따라왔습니까? 따라서 이제 인수분해는 끝났어요. A 빼기 B, C제곱, A제곱, B제곱, C, A, B가 0이랍니다. 이 안에는 누가 들어있어? A는 B. 그 다음에 C제곱은 A제곱, B제곱. C는 A 더하기 B. 질문. 이 안에는 and가 있는 거야, or가 있는 거야? 대답해 볼래? and야, or야? And, or. And는 불가능해. 이게 불가능해. 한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합일 수가 없어. 맞지? 삼각형을 이룰 조건이 뭐야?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 항상 모든 변이 그렇죠. 어느 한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and가 되면 ABC는 아예 구할 수가 없어. 알겠지? OR야. 얘는 뭘 나타내고 있어? 이등변 삼각형. A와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얘는 뭐야? 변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왜 and냐 or냐가 중요해? 만약에 이게 and였다면 뭐라고 하겠어? AB가 같고 C가 빗변인 직각 이등변이 되겠지. 지금은 or야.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A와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거나 또는 변 C가 빗변인 직각 삼각형입니다 라고 해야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라고 하면 오답이 나온다는 거야. 이해하겠지? 이 문제의 핵심은 뭐였습니까? 인수분해다. 어떤 인수분해였어? 문자가 여러 개인 인수분해. 얼마나 복잡하니? 실력 문제는 약간 복잡하단 말이야. 실력 문제는 계산력을 요합니다. 깔끔하게 쓰는 거 연습하지 않으면, 물론 선생님 풀이가 깔끔하지 않지만 여러분보다 깔끔하잖아. 깔끔하게 쓰지 않으면 답을 구할 수 없다. 연습할 필요가 있겠니? 실력 정석은 계산력이 중요하다. 됐지?